MZ Auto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의 신뢰할 자동차 리뷰. 오늘 우리는 다가오는 해에 가장 기대되는 럭셔리 세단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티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기술 성능 그리고 프리미엄 편안함의 균형을 새롭게 정의하려는 모델입니다. 현대는 수십 년 동안 자동차 산업에서 강력한 입지를 구축해왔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유럽과 일본의 프리미엄 제조사들과 진정으로 경쟁할 수 있는 과감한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그랜저 지티는 단순히 편안함을 원하는 중역뿐만 아니라 퍼포먼스와 우아함 그리고 첨단 혁신을 동시에 원하는 열정적인 소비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현대의 야심찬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티의 디자인은 그야말로 숨막히게 아름답습니다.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기 위해 모든 각도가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에는 공기역학을 향상시키는 능동형 에어 플랩이 장착된 대담한 parametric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시각적으로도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양쪽에 자리한 슬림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적응형 레이저 기술이 적용되어 날카롭고 공격적인 인상을 완성하며 럭셔리와 강렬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길게 뻗은 보닛은 유려하게 roofline과 연결되고 패스트백에서 영감을 얻은 후면부는 스포티한 쿠페 스타일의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도시의 도로를 달리든 고속도로를 주행하든 이 차는 단연 돋보입니다. 차체는 알루미늄 카본 복합 소재와 초고장력 강철을 혼합해 제작되어 견고하면서도 가벼워 뛰어난 핸들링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측면에서는 늘어난 휠베이스가 우아함과 넉넉한 실내 공간을 강조하며 flush door handle은 운전자나 승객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돌출됩니다. 공기역학 효율은 풍동 실험을 통해 정교하게 다듬어졌으며 영 점 이사라는 낮은 공기저항 계수를 달성했습니다. 후면부에는 미래적인 오엘이디 테일라이트가 차량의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며 현대적인 라이트 시그니처를 완성하고 통합형 스포일러와 범퍼에 매끄럽게 자리 잡은 듀얼 배기구는 지티 특유의 스포티한 성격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하이테크와 프리미엄 장인정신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도어를 열면 운전자의 기분과 주행 스타일에 맞춰 반응하는 ambient lighting이 실내를 환영합니다. 시트는 지속 가능한 나파 가죽 대체 소재와 알칸타라로 감싸져 있으며 정교한 stitching과 더불어 모든 좌석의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스티어링 휠 뒤에서 센터 콘솔까지 이어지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십칠 인치 운전자 계기판과 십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최신 소프트웨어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에이아이 기반 음성 어시스턴트 그리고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연동을 지원합니다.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구매 이후에도 항상 최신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미래지향적인 squared off 디자인으로 햅틱 피드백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어 운전자가 손을 떼지 않고도 대부분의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크리스털에서 영감을 얻은 전자식 변속 장치가 자리하며 무선 충전 패드와 customize 가능한 터치 컨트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은 시트백에 내장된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을 즐길 수 있고 뱅앤올룹슨과 협업한 스물여섯 개 스피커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몰입형 쓰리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능동형 소음 제거 기술로 외부 소음을 최소화해 동급에서 가장 조용한 실내 경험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구성은 다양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삼백십 마력을 발휘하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인라인 사 엔진을 탑재해 효율성을 강조합니다. 더 강력한 주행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현대는 사백이십 마력을 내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트윈 터보 엔진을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팔 초 이내에 도달할 수 있으며 최신 팔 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또한 torque vectoring이 적용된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성과 적지력을 보장합니다. 전동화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를 사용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약 오백 마력을 발휘하며 전기 모드로만 약 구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도심에서는 무공해 주행이 가능하고 고속 주행 시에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완전 전기차 버전인 그랜저 GT 이브이도 출시될 예정이며 현대의 이지엠피 플랫폼을 기반으로 듀얼 모터를 통해 오백오십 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육백 킬로미터 이상이며 초고속 충전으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이십 분 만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승차감은 Adaptive Air Suspension이 책임집니다. 도로 상황과 주행 모드에 따라 실시간으로 댐핑을 조절하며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럽게 노면을 흡수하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차체가 낮아지며 코너링 성능을 극대화합니다. 후륜 조향 기능도 적용되어 있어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안전 사양 역시 현대답게 최첨단입니다. Highway Driving Pilot이라 불리는 레벨 삼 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선 변경, 합류, 안전거리 유지 등을 스스로 수행할 수 있으며 운전자 주시 기능으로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충돌 회피 보조, 사각지대 뷰 모니터, 교차로 충돌 방지, 삼백육십 도 카메라, 증강현실 오버레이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혁신적인 부분 중 하나는 생체 인식 접근 시스템입니다. 얼굴 인식이나 지문 인증으로 차량을 잠금 해제하거나 시동을 걸 수 있어 전통적인 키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스마트 글라스 기술로 창문의 투명도를 조절해 프라이버시와 채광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기후 제어 시스템은 날씨와 건강 데이터를 분석해 자동으로 실내 온도를 맞춰줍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재활용 플라스틱, 바이오 기반 섬유, 친환경 금속 등을 활용해 제작되어 생산 과정에서 탄소 배출을 줄였습니다. 인포테인먼트는 현대의 스마트 모빌리티 생태계와 완전히 연동됩니다. 차량에서 집안 가전 조명 보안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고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경고, 차량 정보를 전면 유리에 투사해 미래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버전에는 브이이지 기술이 적용되어 가정에 전력을 공급하거나 전력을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운전자의 관점에서 보면 그랜저 지티는 스릴 넘치면서도 세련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정밀한 조향과 응답성 높은 powertrain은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자신감을 주며 긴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럭셔리와 스포티함의 균형은 모든 요소에서 느껴집니다. 비엠더블유 십칠 시리즈, 아우디 에이에잇, 메르세데스 S클래스 같은 경쟁 모델과 당당히 맞서는 현대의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개인화 옵션도 다양합니다. 스무 가지 이상의 외장 색상과 여러 인테리어 테마가 제공되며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조정 가능합니다. 현대는 고객 맞춤형 프로그램도 제공해 소재 마감 등을 개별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했습니다. Connectivity 측면에서는 파이브지 통신을 지원해 실시간 스트리밍, 클라우드 게임, 화상회의 등이 가능하며 에이아이 어시스턴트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능동적으로 제안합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차량을 제어하거나 자동 주차 기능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티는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닙니다. 현대의 기술력과 비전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혁신, 우아함, 성능을 하나로 묶어낸 이 차량은 프리미엄 자동차의 개념을 다시 정의하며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제공되어 가치와 럭셔리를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현대는 예측 정비 시스템을 포함한 확장 보증 패키지도 제공합니다. 차량은 스스로 문제를 감지해 알려주며 운전자에게 항상 안심할 수 있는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장거리 여행자에게는 효율성과 편안함을, 도심 운전자에게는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티는 대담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강력한 엔진 전동화 옵션, 첨단 안전 시스템, 미래적인 기술, 친환경 제조 방식이 어우러진 현대의 기념비적인 모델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목적지에 도달하는 수단이 아니라 여정을 특별한 경험으로 바꾸어줍니다. 혁신, 스타일, 역동적인 주행 경험을 중요시한다면 그랜저 지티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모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티에 대한 심층 리뷰를 마쳤습니다. 최신 자동차 소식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